아니, 나는 너한테 어거지로 주변을 둘러봐서 한 놈 골라서 사겨라 이런 게 아니라니까.
하지만 우결은 빨리 시켜야겠잖아. 지금 그거 <laughs>
어. 재밌을 것 같잖아. 아니, 결혼한 지 10년이야 이 야. 달달한 거 맛 좀 보자.
무슨 생각해? 연비 생각. <laughs> 어떡해? 이네님 구독 감사해요. Thank you 고마워요.
어머.
왜요?
말투 뭐야?
원래
말투 왜 막 그렇게 애교 섞여가지고
저 항상 이렇게 감사함을 표할 땐 이렇게 해요.
막
감사해요.
막 이러면서 말해?
뭘 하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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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우야.
너무 어떡해, 고마워 막 이래.
제가 죄송해요라니. 님아.
꽈배기세요?
꽈배기라뇨.
왜 이렇게 꼬아요 갑자기?
아니, 근데 진짜 여러분들 놀랄 게 뭐냐면 나 우리 아빠한테 하는 거 더 꽈배기.
저는 원래 역사 선생님 하라고 했는데 생이 되어 있네요.
아빠한테는 근데 그럴 수 있지.
진짜. 아, 호랑이 1,000원 너무
그래서 딸바보가 되잖아 아빠들이.
맞아. 그리고 진짜 나는 그 부분이 너무 웃겼던 게 저도 실제로 그랬다라고 하는데 저희 아빠 낚시클럽에 딸이 저 하나예요.
딸 애교 보려고.
나머지 다 아들이거든요. 초등학교, 중학교 때 우린 여행 가면 무조건 그 낚시클럽 사람들이랑 다 같이 갔어요. 근데 가서 아빠들이 이제 낚시 끝나고 나서 정리하고 있고 A조, B조 나눠가지고 B조가 뭐 애들을 해도 해주고 이러면서 먹을 걸 주고 있어. 그러면 나 혼자만 그걸 안 먹고 있대. 그 회를 이렇게 들고 있대. 젓가락으로 하나 딱. 연비야 왜 안 먹니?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에요. 딱 이러다가 우리 아빠가 딱 오면 내가 그거를 입에다가 쏙 넣어줬다는 거야. 그거에 이제 그 아빠들이 다 미쳐가지고 저래서 딸 키우는구나.
<gasps> 그냥 넘어간다. 부럽지.
그래서 그 얘기를 <laughs> 아직까지 안 돼.
근데 아버지가 진짜로 연비를 많이 애끼네. 낚시클럽에 연비 빼곤 다 아들인데 소개팅을 한 번도 안 시켜줬어.
아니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희 아빠 저 늦둥이에요.
이거는 딸을 애끼는 마음이다.
그래가지고 그 낚시클럽에 저랑 나이가 제일 안 나는 오빠가 4살 차인가 5살 차인가 그래요.
4-5살 차이면 딱 좋지.
아니, 그 오빠는 나를 초등학교 때부터 본 건데.
딱 봤는데 어느새 여자가 되었구나. <laughs>
아니 근데 그 이후로는 잘 안 가지. 만나지도 않지. 그리고 그 오빠 이제 결혼할걸?
어느새.
근데 그 얘기는 했어. 우리 아빠가. 그 아저씨가 아들 낳았을 때 우리 아빠 딸 낳으면 결혼시키자 그랬대.
근데 중요한 건 그거잖아. 그 아저씨가 잘생겨야지 일단.
아 근데 그 오빠 잘생겼었음.
씨앗. 아니 그럼 잡았어야지 너가.
아 뭘 잡아. 근데 생각해보니까 케빈님은 왜 그 오빠랑 나를 엮으려고 하는 거야?
컨텐츠 찍으려고.
아니 그 오빠는 일반인이잖아. 게다가 그 오빠는 결혼할 사람 있다고!
어떻게든 찍으면 찍어지겠지.
<laughs>
야, 야, 야. 커플 유튜브 내가 운영해줄게.
아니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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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저 아저씨가 미쳐.
야. 연시프. 연비 시집 보내기 프로젝트 연시프.
각시계.
그러니까 내 의사 없잖아 지금. 나의 의사는.
네 의사가 없어도 네 의사가 생길 수도 있지. 내가 좋은 사람만 물어오면.
잘생겼어?
잘생길 수도 있지.
그럼 좀 고민해볼게.
이게 알바노가 아니라 이거 얼바노예요.
일단 아니 근데 그게 있어요 여러분. 결국에 사람 다 비슷한 인생을 살고요. 이제 진짜 범법 행위를 하지 않는 이상 비슷한 일로 싸우고 비슷하게 살아가요.
아니 근데 진짜 내가 결혼도 해보고 연애도 많이 해보고 한 거로는 저는 철저히 외모만 보고 결혼했어요. 진짜로. 그러니까 연애 많이 하고 다 해봤는데 사람 다 똑같아. 사람 다 똑같아. 그냥 뭐 다를 바가 없어 사실. 인성은 그냥 그 평균치 안에만 있으면 돼. 뭐 바람 안 피고 술 많이 안 먹고 다니고 뭐 이런 정도 있지.
그치.
나머지 성격은 뭐 달라봐야 얼마나 다르고 다 비슷해요 그냥.
뭔가 근데 난 진짜로 딱 보자마자 와, 이 사람이다.
근데 그게 한 번에 그렇게 안 들어와. 그 사람이.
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연애를 내가 먼저 시작하지 않는 거지.
그럼 못 만나. 씨부레. 포기해야 되나? 주변에 잘생긴 사람 없나 어떡해? 한눈에 반해.
확실히 그건 있어. 만났을 때 방송보다 재밌지 않고 내가 혼자 있는 시간보다 재밌지 않으면 빨리 그 상황을 떠나려고 하긴 하는 것 같아.
근데 그러면 만날 수 있을까? 우리가 그래도 입담 좀 좋은 애들이 만나서 방송을 하는 건데
그지. 그러니까. 그래서 그렇게 미녀들이 개그맨하고 그렇게 만났나 봐.
웬만큼 재밌지 않고서야. 넌 미녀가 아니야?
근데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자. 미남은 개그우먼이랑 만나나?
아니지. 미남은 존 미녀랑 만나지. 애누리가 있을 것 같냐? 야, 남자애들은 너 누나 있냐?
아니,
예쁘냐? 나 소개팅했어. 예뻤냐? 나 학원 갔는데 여자애들 예쁘냐?
생각해보니까 그런 게 남자애들은 여자 예쁜 것만 보면서 여자애들이 남자 외모 본다 그러면은 뭐라 그래?
뭐라 안 그러는데 나는?
아니, 뭐라 그러는 애들 많아.
그거는 무시해도 될 게 뭐라 그런 애들은 못생긴 애들이야. <laughs> 그게 억울한 거야. 자기한테 기회가 안 돌아오니까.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자고.
돈도 많아야 되고 잘생겨야 하고 재밌어야 한다면 이게 아니라 나는 셋 중에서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. 내 친구 지인들이 잘생긴 것도 아니야. 성격도 더러워. 돈도 없어. 돈도 지가 써. 이런 애들만 자꾸 만나는 거야. 내가 그랬어. 제발 이제 셋 중에 하나라도 챙기자. 제발.
근데 내가 잘생긴 애들이 얼굴값을 안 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거든?
그래서 뜨겁게 얼굴값을 당하고 그 다음부터 홀로 사는 거야. 그래, 그럼 내가
그러니까 걔 씹쓰레기를 만나야 된다는 건데 내가 본 잘생긴 애들은 얼굴값을 하던가 게이였어.
얼굴 잘생긴 애들이 자기가 잘생겼다는 사실을 모를 수가 없어요. 그걸 알게 되면 그거를 적절히 무기로 활용을 하기 시작해요.
잘생기면 얼굴값 하는데 못생기면 꼴값 떤다고. 그러니까 내 친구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야, 얼굴값 하면 그래도 얼굴이라도 뜯어먹고 사는데 꼴값 떨면 <laughs> 남은 게 없다고.
아니 그러니까 그 적당히 그레이 존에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내 눈에는 그럴싸하긴 한데 다른 사람 눈엔 잘생겼나? 뭐 이런 애들이 있어. 이게 적당히 그레이 존인 친구들이 있어. 어?
아니 내 주변에 그레이 존이 없음.
그런 친구들 만나서.
아니 근데 나 요즘에 진짜 만나는 사람이 아예 없잖아요. 너무 소규모잖아. 지금 만약에 내가 여기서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누군가를 찾잖아? 사귈 사람을? 내 인생 망하는 거야. 그냥 지옥의 구렁텅이에 그냥 떨어지겠다는 얘기예요.
아 근데 아니 나는 너한테 어거지로 주변을 둘러봐서 한 놈 골라서 사겨라 이런 게 아니라니까.
하지만 우결은 빨리 시켜야겠잖아. 지금 그거 <laughs>
어. <laughs> 재밌을 것 같잖아. 재밌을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우결이 뭐 진짜 사겨라는 아니잖아. 그냥 좀 달달 맛 좀 보자 이거지. 아니 결혼한 지 10년이야 이 야. 달달한 거 맛 좀 보자.
아니 근데 빗소리도 있고 투디도 있는데 왜 나야?
걔네는 못할 것 같아. 연애를 못할 것 같다는 게 아니고요.
못 볼 것 같다?
우결로 재밌는 영상이 안 나올 것 같다는 얘기야.
영상감이 안 된다?
걔네는 너무 또 막 진심으로 사귀려고 할 것 같아. 걔 느끼하게. 이게 적당히 재밌고 또 적당히 달달하고 이런 게 있으면 너무 막 그 한 번의 기회를 놓치면 안 돼. 이거 내 일생일대 기회다. 그게 너무 간절하면 노잼 돼요. 뭔 말인지 알지?
아니 근데 잘생긴 남자 데리고 오면 나도 그럴 수도 있어. 갑자기 <laughs> 놓치면 안 된다.
잘생겨.
<laughs> 자기야 <laughs> 나 버리지 마. 혁강이는 아랍상인데 제가 아랍상 별로 안 좋아해요.
연비는 약간 개상.
나는 이제 박보검상 좋아.
어어.
박보검, 서강준.
그래서 못하는 거구나.
<laughs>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.
에휴, 씨부레 그냥.
나 근데 기유를 제일 좋아했음. 잘생기고 말이 적어.
취향 진짜 확고하다. 그 인면어 중에 좀 잘생긴 인면어 있으면은 그냥 어항에다 갖다 놓고 그냥 그렇게 해놓으면 되지 않아요?
나는 진짜 과묵한데 웃긴 남자 좋아함. 그러면은 사실 얼굴 필요 없는 것 같아. 과묵한데 웃기고 나한테 잘하는 사람.
넌 그냥 혼자 살아라. 안 되겠다. 나 떠올랐다.
뭐야?
여러분 저 편집자 구합니다.
뭐.
잘생기셔야 돼요. 월급은 나한테 받고 내 영상이랑 연비 영상 편집하면서 연비네 그냥 빈대처럼 붙어 있어야 돼.
그러면서 연애하고 둘이 커플 브이로그 찍고 연비 방송하고 있으면은 이제 자기야 밥 차려놨어 이러면 저 밥 먹고 올게요. 아니면 들어와서 같이 먹을래? 약간. 근데 잘생겨야 돼 근데.